최소한의 기능만 남아있는 나의 작은 집. 창밖 보이지 않아 도시의 하수도, 고약한 냄새 코를 찌르고 걸려있는 빨랫감, 덜 마른 운동화. 소음처럼 몰려오는 두통 사이에서 햇빛의 방향 알 수 없어. 이 방은 좁아. 좁아도 너무 좁아. 축축한 바닥. 어젯밤 쓰나미라도 몰려온 걸까? 하지만 아무것도 잠기지 않았다. 가스 밸브에 불을 붙여도 터지지 않을 것이다. 머리를 쓸어 넘긴다. 라디오 소리 들리지 않고 티비 전선은 끊겨있다. 손가락 마디를 길게 늘려 방의 인치를 감각해본다. 시선보다 살짝 높은 거울과 촘촘히 쌓여있는 캐릭터 인형, 인형들 위, 다정하게 덮여진 손수건, 이불, 그리고 바닥 한가운데 불탄 자국과 함께 최소한의 기능만 남아있는 나의 작은 집. 욕을 모아 침을 뱉는다. 꿈에서도 작은 집일 게 뭐람. 어젯밤 주택청약글을 긁어 모아 읽은 게 화근이 되었다. 형편없는 점수를 계산하고 부모를 원망한 게 화근이 되었다. 감사했었어야지. 그럼에도 살아있는 부모와 주어진 환경에 감사했었어야지. 화장실 문을 열고 닫는다. 화산 및 지진, 불이나 물들이 집을 집어삼켜 기능이 무효화되고 벽이 무너지고 손실이 극대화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꿈은 현실과 반대라 했으니 그러나 방 안은 캄캄하고 빛이 들지 않아 골방에서의 기도를 일깨울 뿐이다. 깨고 나면 더 정확해지는 기억들, 흐릿했던 일자에 마카로 선을 긋는 것처럼 간절한 마음을 담아 작은 집과 관련된 해몽을 검색해본다. 명예가 훼손될 징조, 형편이 어려워지거나 좌천되거나 떨어지거나 사업이 어려워지거나 생활고에 시달리거나 좌절이나 괴로움, 재난, 고통. 그래, 세상 모든 비극적 단어와 가까워. 이건 꿈 밖도 다를 바 없는데. 그런 주제에, 그런 주제에. 다시 방안을 찾았다. 이 꿈엔 멋지고 고뇌할 수 있는 화자를 등장시켜야 했다. 꿈 정도는 연연해 하지 않고 우습거나 금방 잊거나 샤워 한 번 하면 삼 년 전 있었던 일이 더 선명해지는 사람을 데리고 왔어야 했다. 구렁에 빠져있는 사람은 늘 확신 없는 흔적을 남긴다. 다른 세계로 갔었어야지. 지옥에라도 빠졌어야지. 전쟁을 벌이거나 우주로 떠난다거나 영혼만 남아 유령이라도 되어 떠돌았어야지. 꿈조차도 작은 방에 몸을 미어 말한다는 것이 발전 없는 한탄이라니. 이젠 다른 꿈을 써야만 한다. 재해가 벌어진 도시 속 정치적 사회적 의미를 담아 환경적 요소가 드러나면 좋고 사랑에 빠지면 더 좋고 미래를 이야기하고 부족한 식량이나 녹는 빙하, 동물들이 등장해 상징성, 난해함, 나를 배제하고 모두 분해해 조각낸 꿈을 묘사하게 되면 분명 더 나아질 것이다. 일차원적인 슬픔을 벗어나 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우리의 고민은 더 세계적인 일이 될 것이다. 이 좁은 방을 벗어나 강을 건너고 구름을 건너는 사람이 되어 모든 것을 위에서 내려다보며 이 세상 아름답다, 아름답다 쉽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다시 골방으로 돌아가. 나의 작은 방, 키에 겨우 맞는 낮은 천장, 딱딱한 바닥과 다섯 발자국이면 모든 생활을 지낼 수 있는 그 방 안으로 돌아가 묘사할 수 없는 창밖을 바라보며 나는 말이야, 나는 말이야 하고 중얼거리고 있다. 골방에서 하는 기도는 은밀해지지 않고 다시 누군가에게 전달되어 나는 말이야 하고 타오르게 된다.